자, 탁현민 비서관을 모시겠습니다. 최근 몇 번은 어, 문재인 정부 정리차 이제 시리즈 나왔는데 오늘은 그 얘기 때문에 나온 게 아니고 김정숙 여사 옷, 액세서리 처음에 이제 브로치를 시작했죠. 국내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겁니다. 조선일보 기자도 전화해서 통화했어 이미. 당연히 설명했죠. 그런데도 그 기사들이 나가는 거예요. 사실과 상관없이 작업이 들어간 거지.
인도 방문을 앞두고 여사님이 인도 대사, 한국의 유학 온 인도 학생들과 함께 인도 영화를 보러 가는 그런 사전 일정이 있었어요. 근데 보통 이제 그렇게 공개적이고 그 드러나는 일정을 할 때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소품이라든지 옷이라든지 준비를 좀 하는데, 그날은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처음에 사리를 입자, 인도의 전통 의상. 근데 그게 너무 과하다. 그런데 인도가 호랑이를 상당히 중요시하는 그런 특성이 있더라고요. 인도의 총리가 세계 호랑이의 날에 막 기자회견도 하고, 그래서 어 뭔가 장신구를 호랑이를 하시는 게 좋겠다 했는데 보여주신 게 그 브로치예요. 그래서 그냥 그거를 달고 나오시게 된 거죠. 이미 여사님이 가지고 계셨던 거다.
양모 디자이너가 호랑이를 모티브로 디자인한 거래요.
양모 디자이너는 패션 의상을 디자인하시는 분이고, 그 브로치를 디자인하는 분은 다른 분이에요.
아, 아 그래?
예, 그분이 패션 디자이너에게 그걸 제공했고, 패션 쇼가 끝난 다음에 그분의 샵에 그거를 진열했고, 그거를 여사님이 구매하신 거다.
그리고 가격도 나왔어.
예.
십만 원 정도라고.
그거보다는 비쌉니다. 십칠만 원 정도. <laughs>
이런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게 너무 구질구질하잖아요. 이런 내용은 취재한 사람들은 알아요, 이미. 아는데 기사를 계속 쓰는 거예요. 노무현 대통령 때 처음에 시작한 게 미국의 자녀, 그렇게 시작한 거거든요. 그때 그 집이 비싸지 않은 집이고 그 차가 비싸지 않은 차고 취재한 기자들 다 알았어요. 그걸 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기사가 그렇게 나간 거예요. 지금도 마찬가지거든. 이억짜리 아닌 거 다 알아요, 이미. 계속 굴리는 거야.
사비로 카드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그러니까 현찰 얘기를 왜 안 했냐. 그러니까 사비라면 카드도 있고 현찰도 있죠. 현찰로 했을 때는 뭐 그 현금 영수증을 받는다거나, 카드로 했을 때는 카드 영수증이 있는 거고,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다고 봅니다. 실제로 디자인해서 팔았던 사람들에게 이제 가고 있겠죠. 가서 얼마에 팔았냐, 얼마에 샀냐, 싸게 샀으면 어떻게 싸게 살 수 있었지? 이제 이렇게까지 계속 가겠죠.
문재인 정부가 박근혜 탄핵 이후에 출범을 했잖아요. 박근혜의 오판 또는 뭐 잘못 관행 절대 반복하지 않겠다 해서 철저하게 여러 가지 규정을 만들었었거든. 그 대통령 시계도 비서관들도 구하기가 어려웠어. 진짜로. 청와대에서 기른 개 사료도 다 대통령 자비로 구입한다고 했었고,
개사료 얘기가 나오니까 딴 얘기가 <laughs> 생각이 났어.
뭐,
일월 일일에 이제 현충원에 가서 참배를 드리는 것으로 한 해가 시작이 돼요, 대통령은. 근데 일월 일일이 일요일인가 그랬어요, 이번에. 되게 추웠잖아요, 또. 새벽같이 현충원에 갔어요, 저도. 근데 올해는 현충원 행사가 끝나고 관저로 되게 빨리 막 서둘러 가시는 거예요. 따라가서 딱 내리자마자 그 뭐 떡국이나 먹고 가라고 할 줄 알고 이제 슬금슬금 뒤로 따라가는데 갑자기 그 개들 키우는 데로 개장으로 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개밥을 마시는 거예요. 거기 또 개가 여러 마리니까 열심히 막 조제를 하시더라고요.
어.
그래서 나는 나한테는 떡국을 언제 주시려나. <laughs> 옆에 저도 개밥을 들고 대통령 놓으면 그 옆에 놓고 또 놓으면 그 옆에 놓고 해서 한참 다 놨어요. 그리고 또 이제 맛있게 먹는 걸 또 대통령이 되게 흐뭇하게 한참을 쳐다보셔요. 난 이제 배가 고프고. 그래서 이제 대통령 보면서 대통령 식사는 그러더니 어 그리고 저를 보더니 어 빨리 들어가라고. 대통령님과 다시 만난다면 진짜 개로 태어나는 게 낫겠다. 그러면 정말 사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.
저쪽 인간들은 문 대통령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는데 이 양반은 자기로부터 가까우면 가까워질수록 엄격해지고 자기 자신한테 가장 엄격한 사람이에요.
어디 기사 보니까 뭐 대통령의 막내 아들 같이 생각한다 저를. 그러면 전 죽었을 거예요 아마 벌써. 그거 되게 무서운 말이에요. 제가 칭찬받은 적이 없다 그러면 까르르 웃고 무슨 거짓말 이러는데 뭐 지난번 국군의 날 같이 아주 자타가 공인할 정도로 괜찮게 끝났다. 그럼 대통령이 뭐 해주시는지 알아요? 딱 도착해서 차 타고 가시기 전에 이렇게 한번 보고 가요.
<laughs> 좀 했네 이러고 가는 거지.
그래서 이전 비서관실의 직원들은 늘 그거를 이제 단체방에 돌아보셨어 안 돌아보셨어?
<laughs> 가까울수록 엄격해요.
그래서
김정숙 여사의 옷값은 칼같이 사비로 했어요. 다. 그거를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, 쟤네는. 저는 다 고소해야 된다고.
내가
퇴임하는 대통령이라고 막 쓰는 거거든? 본때를 보여줘요. 개놈의 새끼들.
무섭네요. <laughs>
모든 공식 행사에는 드레스 코드라는 게 있잖아. 나는 이런 건 해본 적이 없고, 이 탁 비서관이 잘 아는 내용인데, 해외 일정이 있어. 그럼 상대방 담당하고 우리 의상 담당이 있다면서. 의, 예.
네, 코디가 있죠.
드레스 입어야 되는 자리인데 장례식 복장으로 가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외교적 결례잖아. 그런 조율하는 과정에서 상징을 따지고 해서 막 옷이 결정되는 거라면서.
특히나 이제 유럽의 정상들을 만날 때는 아예 화이트 타이를 하셔야 될 때도 있고, 대통령도 여사님은 롱드레스나 드레스를 입어야 될 때가 있고, 또 한복을 입어야 적당할 때가 있고, 여러 경우가 있잖아요.
어, 그렇지. 색상도 그렇고.
그거를 이제 상대 쪽 다른 해외 정상의 그 의상을 담당하는 분과 우리의 의상을 담당하는 분이 기본적으로 협의를 하게 되죠.
음.
물론 양쪽의 의전팀도 같이 협의를 하고, 그런 거는 미리 준비해서 최대한 가지만, 만약에 그게 준비가 안 되면은 현장에서 또 부득불 구매해야 하는 경우도 생기는 거고, 그런 경우가 많죠.
음. 근데 그걸 다 사비로 한다는 걸 쟤네들은 에이 설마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공과 사를 구분하는 인간의 완성형이 문 대통령이야. 응? 나는 사실 대통령 내외 의상에 특활비 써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.
아니 실제로 이거는 당연히 공무의 한 부분이라고 대개 다 인식했어요.
그 한국을 대표하는 상징으로 가는 거잖아. 그럼 난 좋은 옷을 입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. 개인 사비로 그때마다 다 옷을 산다는 게 어려우니까 이런 공식석상에 나갈 때 입어야 되는 뭐 연미복도 있고 많잖아. 그런 거는 대통령 내를 위하, 위해서 이 특활비 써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, 난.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안 썼다고! 지들이 맨날 그랬기 때문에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오는 건데 지들도 이제 아닌 줄 알거든? 계속 하는 거야.
근데 하여튼 이 여사님 관련한 이 고발을 한 이상 참고인 조사할 거고, 그 다음에 우리도 거기에 따른 해명이나 혹은 소명을 해야 될 거고, 그걸 가지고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뭐 기소 여부를 결정하겠죠.
이걸로 진짜 감옥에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, 쟤네도. 대통령 부인이 하지도 않은 일, 그리고 하지도 않다, 않았다는 걸 알고 있는 일에 대해서 똥칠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모조리 다 갖고 줘야 돼. 탁 비서관은 그런 말을 못하고 생각하지도 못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이들이 다 조져야 돼.
생각하지도 못할까요? <laughs> 과연?
<laughs>
나도 사람인데.
그러니까
어.
다, 다 조져야 돼. 칼 하나 줄까? <laughs> 그냥 두면 안 됩니다. 십 년 전에도 이렇게 했어요. 또 하려고 하는 거야, 이제.
대통령한테는 잘 모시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저도 있지만 또 대통령 앞에 여러 사람들이 좋은 마음으로 있으니까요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<laughs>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<laughs> 그치?
대통령이 웃으면서 양산 사저 들어가서 진짜 남은 그 삶이 지금보다는 훨씬 행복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어,
그렇게 한동안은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. 그러니, <laughs> 그러니 처음부터 대차게 싸워가지고 빨리 끝내야지.
아이씨.
문재인 대통령이 산골에 묻혀 있었어요, 실제. 차 타고 쭉 들어가면 집이 끝에 있다? 아예 길이 끝나는 곳에 들어가 살았단 말이지.
자, 우리 그때 십 년 전에 갔었던 거 아니에요?
예.
요즘 들어 이제 저도 회고를 자꾸 하게 되니까. 그런데 그때는 이사장님, 노무현 재단 이사장님, 국민을 위해 나서 주셔야 됩니다.
노무현 재단 이사장,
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건데, 지금 제가 오 년 청와대를 경험하고 나서 생각해 보니 이 과정을 이미 한 번을 다 겪으셨던 거 아니에요. 처음부터 끝까지. 난 안 했을 것 같아. <laughs>
노무현 대통령 서거까지 다 겪고 난 다음에
끝에 있는 집에서 다시 돌아서 나오시라고 한 거거든요.
그때는 모르고 끌어냈지.
그 업보를 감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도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다시 조용히 그 끝자리를 돌아가고 싶은 마음인 거거든요. 십 년간 유예했던 그 길 끝나는 집에 들어가는 심정으로 되돌아가고 싶은 거예요. 근데 그러, 그러시려면 다 모조리 고소해야 돼. 법정에서 싸우시면 잘 싸우시잖아, 원래. 응? <laughs>
자, 하여튼 뭐 갑니다. <laughs>